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정산면 천장리에 있는 천장호를 소개합니다. 깨끗한 물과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천장호는 칠갑산 동쪽 기슭의 삼십육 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이백 헥타르의 농경지 관개용 저수지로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부터 약 칠 년에 걸쳐 축조한 것입니다. 칠갑산 자연휴양림에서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칠갑산 산등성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깨끗한 수면과 빼어난 주변 경관이 어우러져 청양명승 십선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천장호의 아름다운 경관, 안개와 구름이 내려 덮이고 걷히는 모습은 칠갑산의 경관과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이곳 칠갑산은 만물생성의 칠 대 근원인 칠자와 육십갑자의 첫 번째이고 싹이 난다는 뜻의 갑자를 써 생명의 발원지로 전해져 오고 있으며 금강상류의 지천을 굽어보는 산세에 일곱 장수가 나올 명당이 있어 칠갑산이라고 했습니다. 청양의 명물 출렁다리는 이천칠 년 십일월 칠일 착공하여 이천구 년 칠월 이십팔일 개통했습니다. 청양을 상징하는 고추 모양의 주탑을 통과한 후 천장호수를 가로지르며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는 이색 명물입니다. 다리 중간중간에는 수면이 내려다 보여 아슬아슬함을 더해주고 있으며 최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흔들리게 설계되었습니다. 총 길이는 이백칠 미터이고 폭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면 칠갑산 정상으로 오르는 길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천장호를 조망하면서 천장호를 한 바퀴 돌 수 있도록 천장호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두연두한 나뭇잎, 맑은 천장호 모두 아름다웠습니다. 주차비, 출렁다리 입장료 모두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